지역 소상공인들이 코로나십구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이들을 위한 적극적인 금융 지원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 김해공항이 텅 비었습니다. 해외 코로나십구 확산과 한국인 입국 제한으로 국제선은 사상 초유의 사태를 겪고 있습니다. 창원의 한 방역업체가 수익을 포기하고 지역 아동센터를 돌아다니며 무료 방역봉사에 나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양산 북부동 구도심 지반 침하가 확산되고 있지만 양산시가 뚜렷한 대책을 내놓지 못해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경남입니다. 네, 경남 지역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총 여든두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경남도는 십일일 오후 다섯 시 기준으로 확진자가 전날보다 두 명이 추가돼 총 여든두 명으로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추가 확진자는 거제 거주 사십구 세 남성과 진주 거주 이십삼 세 여성으로 이 여성은 대구 신천지 교육생으로 파악됐습니다. 시군별로 보면 창원이 스무 명으로 가장 많고 거창 열아홉 명, 창녕 아홉 명, 합천 여덟 명과 김해 거제 여섯 명, 밀양 다섯 명, 진주 세 명, 양산 고성 두 명, 남해 함양 한 명씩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수많은 소상공인들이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당장 임대료 내 형편도 안 돼서 막막한 분들도 적지 않은데요. 이들을 위한 지원책은 없는지 전주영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꼬박 이틀을 숙성시킨 반죽으로 이런저런 모양을 만듭니다. 모양을 갖춘 반죽은 발효실로 옮겨졌다 오븐에 넣고 구우면 노릇노릇한 빵이 완성됩니다. 정성 들여 빵을 준비했지만 빵집 주인의 한숨은 깊어만 갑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손님이 뚝 끊겼기 때문입니다.
반은 뚝 잘리지 않았을까요? 일단 음료 쪽으로는 전혀, 음료 쪽으로는 구십 퍼센트가 지금 떨어졌다고 생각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빵은 그래도 이제 집에 학생들이 있으니까 방학을 해서 학생들이 있으니까 빵은 어쩔 수 없이 사가시는데 이제 와서 뭐 모임이나 그런 게 없으니까 음료 쪽은 거의 뭐 구십 퍼센트가 떨어졌다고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소상공인들은 결국 대출에 기댈 수밖에 없는 상황.
긴급자금은 경남신용보증재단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정부 특례자금의 경우 이 퍼센트대의 저금리로 최대 칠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경남도의 코로나 바이러스 피해 특례 보증은 최대 칠천만 원 한도로 이 년간 이 점 오 퍼센트의 이자를 경남도에서 지원합니다.
자금의 어떤 규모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중앙정부에서 뭐, 어, 추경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아마 하고 있다라는 얘기는 제가 듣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어, 뭐 자금이 종료된다거나 뭐 이런 얘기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은 현재 그 오시는 분들은 일단 상담을 해드리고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은 신청 건수로 확연히 드러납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하자 지난달 중순까지만 해도 하루 평균 사백 명 안팎이었던 상담 신청자가 최근에는 천삼백여 명으로 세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신청자가 크게 늘면서 신용등급에 따라 지원받지 못하는 소상공인들도 있어 정부와 지자체의 현실적인 추가 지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주현입니다.
엔에이치농협은행 경남본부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여신 지원을 위해 전용 상담 창구를 운영한다고 십일 일 밝혔습니다. 엔에이치농협은행 경남본부는 도내 아흔여덟 개 전지점에 피해기업 전용 상담 창구를 설치하고 코로나십구 신속 여신 지원반을 운영해 피해기업들에 대한 금융지원 상담과 여신 업무를 우선 지원할 방침입니다. 코로나십구로 공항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해외에서도 코로나십구가 확산되고 있는 데다 몇몇 나라에서 한국인 입국이 제한되다 보니 늘 북새통이었던 김해공항 국제선은 이용객을 찾아보기 힘든 상황인데요. 이 사상 초유의 사태를 겪고 있다고 말할 정도입니다. 장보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텅 빈 김해공항 국제선 청사입니다. 승객보다 청사 관계자가 더 많습니다. 출국장에 들어가는 탑승객은 없고 출입하는 직원만 보입니다. 늘 승무원들이 앉아있던 발권 부스도 모두 비었습니다. 김해공항 국제선은 사실상 개점 휴업 중입니다. 이맘때면 평균 백이십여 편의 항공기가 오가는 김해공항 국제선이지만 현재는 이렇게 여섯 편의 항공기만 운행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나마 남아있던 항공편도 결항이 이어지면서 지난 일월부터 서서히 줄어든 이용객 수는 삼월 들어 바닥을 찍고 있습니다. 이월 김해공항 국제선 이용 추이를 보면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비행기 운항 편수가 삼십 퍼센트 줄었고 여객 수도 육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삼월 들어서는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이월 마지막 주와 비교하면 삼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삼월 십일 하루 이용객은 삼백구십 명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지난 여름 삼만여 명의 일 퍼센트 수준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전체 운항의 오분의 일을 차지했던 중국 항공편이 크게 감소한 데다 한국인 입국 제한 국가가 늘어나면서 운행 노선이 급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공항에 입점한 가게들의 시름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전부 다 지금 난립니다. 안 돼가지고 어제 내가 또 이제 밥 한 끼 사러 갔더만 문을 닫겠네. 처음, 처음 봤다니까. 내가 공항에 삼십육 년 됐는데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급한 마음에 임대료 할인을 요구하고 있지만 공항공사로부터 돌아오는 대답이 없어 답답함만 커지고 있습니다. 사상 초유의 개점 휴업 사태를 맞은 김해공항. 해외에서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더욱 거세지면서 얼어붙은 하늘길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보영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축복받아야 할 결혼식까지 연기 취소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신혼여행을 가더라도 해외 대신 국내 여행으로 변경하고 있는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웨딩과 여행업계도 수렁에 빠졌습니다. 이어서 차선영 기자입니다.
예정대로라면 지난주 토요일 결혼식을 했어야 할 이재승 씨. 일 년 동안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했지만 코로나 사태로 계획은 물거품이 됐습니다. 예식부터 스튜디오, 뷔페 등 예약 취소에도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결혼식을 하기도 전 떠나게 된 신혼여행 역시 해외 대신 국내 여행을 택했습니다.
계약돼 있는 곳을 그냥 하나씩 다 전, 일일이 다 전화해서 이제 연기를 다 신청하고 그랬어요. 그 취소를 하거나 뭐 연기를 하거나 이렇게 그렇게 했는데 그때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보통 바로 대뜨는 첫 마디가 이제 위약금은 이제 어떻게 하실 건지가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사실 저는 이거 결혼 준비하는데 일 년 걸렸거든요.
올봄 예식은 대부분 올 가을이나 내년으로 미뤄진 모습입니다. 결혼식은 물론이고 경조사가 줄줄이 취소되면서 뷔페 업계도 줄도산 위기입니다.
웨딩을 계약하실 때 식사와 다 같이 계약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지불 보증을 다 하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뷔페 같은 경우가 타격이 제일 크죠. 결혼식이 취소 연기가 되고 식사 인원이 당연히 없고 모든 돌잔치, 모든 행사들이 이제 없어지다 보니까.
국내 여행객을 대상으로 여행업을 하고 있는 부산의 한 여행사를 찾아가 봤습니다. 사무실은 직원 한두 명을 제외하곤 텅 비었습니다. 이월에만 취소가 백사십여 건, 삼월에는 예약률이 영 퍼센트입니다. 최근에 두 명의 신규 직원까지 채용했지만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뭐 사스라든가 뭐 리만 브라더스 사태라든가 아니면 메르스 그리고 후쿠시마 원전 이런 것들이 터졌을 때도 어, 어느 정도 회복이 됐었던, 그리고 이제 그 와중에서도 예약은 조금씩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미래를 예측하기 힘들기 때문에.
사월 초 벚꽃 시즌이 찾아왔지만 한국을 찾는 해외 여행객들의 발길은 뚝 끊겼습니다. 입출국을 금지하는 나라들이 늘면서 한국에 올 수 있는 항공편을 구하기도 어려워 줄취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벚꽃 기간 이제 준비를 하고 예약을 받는 기간인데 음, 작년 기준 한 이천육백 명 정도, 한 열흘 정도 모객을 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 거의 다 빠졌어요.
결혼이나 여행 등 일상적으로 누렸던 일들이 불가능해지면서 웨딩업계와 여행업계는 깊은 수렁에 빠져드는 모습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차선영입니다.
네, 반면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로 방역 전문업체들이 때 아닌 호황을 맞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창원의 한 방역업체가 수익을 포기하고 취약계층 아동들이 모이는 지역 아동센터를 돌아다니며 무료 방역 봉사에 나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마음 따뜻해지는 소식 표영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창원시 의창구의 한 지역아동센터입니다. 평소 같으면 학교 수업을 마치고 온 아이들로 북적거렸을 시간이지만 지금은 코로나 감염 우려로 운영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텅 빈 센터 안으로 방역복을 입은 방역업체 직원들이 소독 작업에 나섭니다. 교실부터 식당, 화장실까지 아이들이 머무는 곳이라 더욱 꼼꼼히 확인합니다. 감염에 취약한 아이들이 모이는 곳은 전문적인 방역이 필요하지만 한 번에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에 달하는 방역 비용이 부담입니다. 창원의 한 방역업체가 비용으로 고민하고 있는 지역 아동센터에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어, 지역아동센터는 우리가 손길이 좀 많이 가야 되는 그런 곳이잖아요. 그래서 어, 또 거기 회장님께서 아, 우리를 해주면 어떻겠냐 해서 바로 그 자리에서 아, 좋다 그러면 뭐 얼마든지 저희가 좀 봉사를 하겠다 해가지고 재능 기부를 하게 됐습니다. 아이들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지난 구일부터 이 업체가 무료 방역에 나선 창원 지역의 아동센터만 서른여덟 개. 만만치 않은 방역 비용의 부담을 느꼈던 지역 아동센터들도 방역업체의 도움이 고마울 따름입니다.
창원시 관내 지역 아동센터들도 임시휴원을 하고 있는데 긴급 아동들은 또 돌보고 있는 상황이어서 아동들의 안전이나 뭐 감염 예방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었는데 이렇게 지역사회에서 많은 도움을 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할 따름입니다.
눈앞의 이익보다 봉사의 기쁨을 택한 방역업체. 다른 지역업체의 참여까지 유도하면서 지역사회의 훈훈함을 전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
양산 북부동 구도심 지반 침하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니죠. 인근 아파트가 내려앉는가 하면 이제는 도로까지 가라앉으면서 주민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뚜렷한 해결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는 양산시 행정에 대해 비판의 목소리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보도에 구지은 기자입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사진입니다. 지반 침하 차량 통제의 태그로 게시된 사진. 도로 한가운데가 움푹 들어갔습니다. 지반 침하가 되기 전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입니다.
에스엔에스에 한 시민이 올린 사진 속 그 현장을 직접 찾아와 봤습니다. 이 보시는 것처럼 이 지반 침하가 심각했던 이곳의 모든 차량의 통행이 금지됐고 현재 복구 공사가 한창인 모습입니다.
바로 인근의 아파트도 상황은 마찬가지. 땅이 꺼지다 못해 계단처럼 턱이 생기는가 하면 아파트 밑으로는 동굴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년 전부터 시작된 지반 침하 현상이 그 범위를 점점 넓혀가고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 하지만 양산시는 지난 이 년 동안 원인 조사만 한 상태입니다. 제대로 된 대책은 고사하고 일단 급한 불만 끄자는 식의 지자체 행정을 비판하는 목소리는 커지고 있습니다.
지반이라든지 이런 거를 볼 때는 거기에 사십사 층이 온다는 건 조금 무리가 있었다. 일 년을 지금까지 팔 개월을 기다렸는데 또 일 년을 더 기다리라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민원은 민원대로 어, 행정에 대한 불신을 초래하고 또 민원은 민원대로 계속 이, 어, 들끓는 그런, 어, 현상을.
양산시는 자체 진행한 용역 결과 지반 침하의 원인은 인근 주상복합 건물 공사에 있다며 지금으로선 피해 주민들과 시공사 간의 원만한 보상 문제 진행을 도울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뭐 시공에 문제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피해가 발생하니까 정리하고 뭐 진행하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민원은 저희가 이제 뭐 조치 계획을 제출하고 민원을 해결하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 뭐 금액적인 부분 보상이 저희가 뭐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제가 이제 그 협의체가 협의하는 부분에 맡기는 거고, 그다음에 저희 쪽에서는 뭐 별도로 이제 뭐 고소라든지.
몇 년째 계속되고 있는 양산 구도심 지반 침하. 행정에서 뚜렷한 대책 하나 내놓지 못하면서 지역민들은 오늘도 위험천만한 상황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구지은입니다.
코호트 격리가 해제된 한마음 창원병원이 십일일 오전 여덟 시부터 진료를 시작했습니다. 경남도는 십일 역학조사관의 현장 확인을 통해 진료를 결정했습니다. 병원에는 김경수 지사와 환자, 보호자 등이 찾아 재개원을 축하하며 격려했습니다. 한마음 창원병원은 일곱 명의 확진자가 나와 이월 이십육일부터 격리됐으며 환자와 보호자, 직원 등 백팔십이 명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아 지난 팔 일 자정을 기준으로 코호트 격리가 해제됐습니다.
전국 콜센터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증가한 가운데 경남에선 스물한 곳의 콜센터가 운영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남도는 십일일 브리핑을 통해 도내에는 공공기관 여섯 곳과 민간기관 열다섯 곳 등 모두 스물한 곳의 콜센터에 삼백삼십이 명이 근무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중 가장 규모가 큰 곳은 백여 명이 근무 중인 경남은행으로 십일일 역학조사관이 방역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이와 함께 도는 집단 감염에 대비해 현장에서 검체 채취와 병상 확보, 환자 이송 지원 등을 지원할 대응 전담팀을 구성했습니다. 전담팀은 도청 인력 여섯 명과 경찰 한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창원 지역 기업들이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해 기부 릴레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엔케이 경남은행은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창원사랑 상품권 오천만 원을 창원시에 기탁했습니다. 주식회사 사무리콘 산업도 성금 천만 원을 전달했고 주식회사 라쉬방 코리아도 삼천만 원 상당의 속옷을 창원시에 기부해 코로나 위기 극복에 힘을 보탰습니다. 천주교 마산교구가 십일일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해 특별성금 이천만 원을 경남도에 기탁했습니다. 기탁된 성금은 도내 취약계층과 의료진 등에게 마스크와 손소독제 등 방역물품 지원 비용으로 사용됩니다. 김경수 지사는 종교단체의 선한 영향력이 전파돼 도민들이 희망을 갖고 어려움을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창원시 마산 합포구 덕동의 홍합에서 마비성 패류독소가 기준치를 초과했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지난 구일 패류독소를 조사한 결과 덕동 홍합의 패류독소가 킬로그램당 일 점 영사 밀리그램을 기록해 허용치를 초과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국립수산과학원은 바닷물의 온도가 높아짐에 따라 점차 패류독소가 발생하는 해역이 늘 것으로 예상하고 모든 해역에 대한 조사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패류독소는 사람이 섭취할 경우 두통과 메스꺼움, 근육마비 등을 일으킬 수 있으며 자칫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목요일은 맑다가 오후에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이상 나겠습니다. 경남 내륙 지역으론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이 이어지는 가운데 토요일부터 월요일까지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기온이 낮아지겠습니다. 남해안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습니다. 만조시 해안가 저지대 침수 피해가 우려되니 주의해야겠습니다. 일교차가 큰 만큼 환절기 건강관리와 농작물 냉해 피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뉴스는 유튜브에서 헬로 경남 검색 구독하시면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위생관리에 더 신경 쓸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저희는 늘 지역민 곁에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